안녕하세요, 엔돌스입니다. 애플의 에어팟 프로, 삼성의 갤럭시 버즈 플러스, 엘지전자의 톤프리, dyplay ANC Shield Pro. 음? 얘는 뭐지? 어, 잘 모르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아요. 이 제품에 대해서. dyplay에 있는 해외 담당자가 저한테 연락이 와서 이 제품을 리뷰해 줄 수 있냐 라고 해서 제품만 일단 받고 한번 써봤어요. 그랬는데 어떤 제품인지 일단 먼저 얘기 드리면 해외 직구로 구매할 수 있는데 가격이 무척 저렴한 십만 원대이지만 노이즈 cancelling이 된다. 그리고 무려 삼십이 시간, 하루가 이십사 시간인데 삼십이 시간 동안 충전해서 쓸 수 있는 어마무시한 녀석이다 라고 평가 정리를 해볼 수 있습니다. 노이즈 캔슬링 되는 제품 많이 있는데 에어팟 프로라든지 그리고 이번에 오게 되면 청음이 가능한 갤럭시 버즈 라이브라든지 이제 평가를 좀 해드리면 비교가 될 것 같아서 이야기를 좀 해드리려고 합니다. 일단 이 제품이에요. 뭐 다른 제품들도 써봤으니까 같이 비교가 될 것 같은데 가장 큰 기대가 되는 게 바로 노이즈 캔슬링 기능입니다. 제가 써보면서 깜짝 놀랐던 게 우와, 십만 원대인데 좀 써볼만 하네 이런 생각이 좀 들었고요. 이 제품의 일단 가격 먼저 이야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공식 홈에서 팔십구 점 구구 달러에 판매되고 있습니다. 이게 십만 육천 원 정도 한다고 보시면 돼요. 알리익스프레스는 가격이 좀 더 비싸더라고요. 만 원 정도가 더 비싼데 구십칠 점 사구 달러, 약 십일 점 뭐 십일만 오천 원 정도에 판매되고 있고, 일단 제품군으로 가격 비교를 한번 해볼게요. 버즈 플러스 같은 경우 십만 삼천 원, 노이즈 캔슬링 기능이 없습니다. 그리고 갤럭시 버즈 라이브 같은 경우에는 십구만 팔천 원, 노이즈 캔슬링 기능이 있습니다. 그리고 에어팟 프로 같은 경우는 이십사만 이천 원, 예, 다나와에서 검색했을 때 그 정도 가격이 하고, 소니가 생각이 나는데 소니 더블유에프 에스피 팔백 엔 노이즈 캔슬링 무선 이어폰 같은 경우에는 이십이만 구천 원 정도에 구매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톤프리도 있죠. 엘지 톤프리의 가격은 이십오만 구천 원에 출고가가 되어져 있습니다. 뭐 구매하실 때는 다시 최저가 검색을 해보시면 십삼만 원에서 십팔만 원 정도에 다시 구매를 할 수가 있는 제품이고요. 아무튼 가격대를 볼 때 가격대가 얘가 제일 저렴한데 노이즈 cancelling도 지원이 되네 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제품을 이렇게 언박싱 한 것도 한번 보여드려야 될 것 같아요. 만약에 구매하게 되면 어떻게 생겼는지 궁금해 하실 것 같으니까 구성품을 한번 살펴볼게요. 제품이 여기에 들어져 있고요. 그 다음에 액세서리 키트이 있습니다. 예, 정품 큐씨 인증을 했다라고 나와져 있고, 그리고 충전 케이블 단자가 들어져 있고, ear tip은 콱 밀착되는 거 있죠, 이거. 그래서 폼 ear tip이 들어져 있고요. 이게 실리콘 재질로 되어 있는 이어폰과는 다른 느낌을 줍니다. 그리고 빨간색으로 되어 있는 대중소로 나뉘어져 있는, 어, 실리콘 ear tip도 같이 들어져 있어요. 중국어 매뉴얼과 이제 영문 매뉴얼이 들어져 있고, 가장 중요한 이 조작 방법에 대해서 나와져 있는데, 뭐 어쨌든 볼륨 up down이라든지 이런 기능들이 왼쪽 오른쪽을 나눠서 사용할 수 있는 게 상당히 좀 조작감이 좋았다 라고 이야기 드리고 싶습니다. 개인적으로 dyplay 쓰면서 좋았던 점은 조작감이 상당히 좋았고, 하지만 에이에스는 이제 본사에다가 문의를 해봐야 돼서 단점이지 않나. 앱도 지원하지 않네. 그런데 에이엔씨 노이즈 cancelling을 지원하면서도 미친 배터리 타임을 가지고 있네. 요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요 정도면은 십만 원대에 구매하기에는 나쁘지 않은 선택이라고 볼 수는 있지만, 사후 에이에스라든지 뭐 장고장이 혹시나 있으면은 좀 불편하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듭니다. 하지만 괜찮은 것 같아요. 막 쓰기에는. 예, 배터리 타임도 괜찮고. 하지만 케이스는 좀 더 고급졌으면 좋지 않을까? 예. 약간 이런 느낌인데 이거보다 조금 더 떨어지는 느낌이에요. 지하철이나 버스 같은 데서 노이즈 cancelling이 상당히 잘 됐어요. 그리고 아, 지금 주변에 안내 방송을 듣거나 주변 소리를 들어야 될 때 주변 소리 듣기를 통해서 주변의 말소리 같은 거를 들을 수 있어서 좋았어요. 그리고 단점은 뭐냐 하면 이게 전화 통화를 할 때 음질이 상당히 나빴습니다. 전화 통화 음질은 나쁘다. 근데 음악 감상하기에는 음질은 나쁜 정도는 아니었어요. 그리고 또 부가 기능 같은 게 없기 때문에 버즈 라이브도 그렇지만 이게 유브이 램프로 뭐 살균한다든지 그런 건 되지 않아요. 하지만 한쪽만 착용해서 음악 듣기가 또 가능해요. 그런 거는 좀 괜찮은 것 같아요. 연속 터치 세 번 눌러가지고 구글 어시스턴트를 불러낸다든지 하이 빅스비를 불러낸다든지 이런 걸 통해서 핸드폰을 꺼내지 않고도 조작하는 건 상당히 좋았습니다. 어떻게 보셨나요? 저렴한 가격에 노이즈 캔슬링 기능을 지원하는 이어폰으로 구매해 보시면 어떤지 한번 고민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엔돌슨이었습니다. 안녕.